잘 살자.
갑자기?
파이팅!
와!
<laughs> 와.
이런 거 해야 돼.
갑자기?
와!
나는 호랑이 속으로 들어가. 나는 호랑이 속으로 들어가. 나는 호랑이 속으로 들어가.
그래서
계속 할 거예요? 진짜 힘들게 하시는데 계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 문제가 뭘까? 근데 나는 약간 이제 막 이거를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아무래도 미디어가 꼭 이 길만이 있다는 건 아니라는 거는 좀 알았으면 좋겠는?
음. 음, 음, 음. 음, 음.
충분히 미디어직 다른 직업도 원하는 데도 많고 그래서 근데 자기 뭐 되게 뭐 이렇게 약간 의연하고 되게 템포가 느린 사람들은 이걸 되게 길게 보고 준비해도 이렇게 막 엄청 힘들진 않을 것 같은데 막 저처럼 막 성격이 엄청 급하고 약간 되게 목표 지향적인 사람들은 플랜 B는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은?
맞아. 음. 근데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개인적인 성격이 저는 합리화가 저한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저를 좀 제가 좀 납득을 해야 돼요.
음, 음, 음.
근데 아직은 이게 내가 해도 안 됐다라는 납득이 안 된 것 같아요. 아직 덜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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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 좀 준비가 부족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지. 근데 만약에 나중에 시간이 지났는데 아, 나는 충분히 할 만큼 했어. 해도 안 되는 거야. 돌아서자 할 때는 좀 돌아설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가족들이 더 지지해주기도 하고 그냥 하고 싶은 거를 해라.
저도 되게 가족들이 되게 지지해주는 편이고 이왕에 일을 할 거면 뭐 백 세 시대인데 맨날 네가 좋아하는 거 해야지 어, 막 그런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좋은 말이다.
근데 오히려 불안한 건 나지. 약간 내가 불안해서 내가 가만히 못 있는 스타일이고 그래서 되게 힘들죠.
제가 전공도 미디어라서 사실 플랜 B가 딱히 없거든요.
음,
근데 그리고 관심사도 이 길을 벗어나는 관심사가 딱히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이거를 약간 끝장을 봐야 될 것 같은데 플랜 B를 대체
음. 근데 그러면 이제 그 마음으로 끝까지 가면 되지.
플랜 B를 그러면 안 세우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안 세우, 세우면 이제 뭔가 덜 쏟아붓게 되니까?
음,
어떻게 보면 비시즌이잖아요.
음.
이럴 때는 뭐 하면서 시간 보내세요? 공부만 하지 않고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공부 아예 안 하고 하고 싶은 거 그때 막 시험 칠 때 뭐 하고 싶었던 거?
음.
그런 거 하는 것 같아. 막 운동을 좀 더 하던지 아니면 그냥 뭐 막 그냥 시험 글이 아니라 그냥 내 글을 써본다던가 아니면 막 진짜 이렇게 영상을 좀 만들어 본다던가 약간 그런 거를 계속 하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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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기자가 좀 비시즌이 좀 불분명하다고
어.
음, 맞아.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끝나면은 그래도 어쨌든 한 텀이 끝나는 건 있으니까 좀 패배 요인을 분석하는 것 같아요.
음.
필기라든지 실무라든지 뭐 면접이라든지 왜 복기를 해보고 왜 떨어졌는지 뭐가 필요한지를 좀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어쨌든 또 다음 시즌이 올 거니까 어쨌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마음을, 마음가짐을 먹는 것 같아요.
음.
내가 이걸 다시 할 거면 이번에는 더 열심히 하자라는 거를 그렇게 하면서 하고 이제 스트레스를 풀기도 하고 이런 거 만들고 여행, 저는 여행을 좋아해서 끝나면 여행 가야지라는 생각밖에 없어요.
음, 네.
그래서 하실 건가요? 당신의 그게 중요해.
저는 해볼 것 같아요.
오늘
일단 초시니까.
응, 조심해. 아니, 그런, 그런 핑계를 다 떠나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응. 어.
그래야 뭔가 직성이 풀릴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진짜 맞아요. 저도 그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고민했던 시간이 한 이 개월 있었는데
음,
어,
사기업도 해볼 만한 것 같기도 하고 공기업도 솔직히 좋을 것 같고 아 기자도 좋은데 어떻게 보면 공-, 더 편하게 일할 수 있는 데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맞아.
라고 생각했던 기간 동안은 공부가 하나도 안 됐고 날렸어요 그냥.
음,
근데 결국 이거를 하기로 했으니까.
근데 뭔가 진짜, 진짜로 뭔가 하면서 느낀 거는 엄청나게 많은 일이 있겠지만, 내가 안 해본 것도 있겠지만, 제작을 하는 거를 진짜 좋아하는구나를 이번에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뭐 굳이 뭐 다른 거 제가 안 해봐가지고 또 다른 거 했을 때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도 있죠.
음.
사실은. 안 해봐서 모르는 거지만. 근데 어쨌든 지금의 저는 아, 제작이 제일 좋고,
시간이 흐르면 님들처럼 될 수 있을까요?
에?
아니 저희가 뭐 다를 게 뭐가 없다고 생각해요.
진짜 아무것도 아님. 다를 거 하나도 없고.
솔직히 오늘 열심히 살고 오늘 열심히 살고 그걸 매일 하다 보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진짜 건강한 멘탈인 거야.
그니까 금방 돼요, 이러면.
저런 멘탈을 가지고 계속 시... 근데 진짜 이거는 너무너무 뭐 다른 시험도 그렇겠지만 이거는 너무 일 자체가 자극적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멘탈이 엄청 중요한 것 같아.
음. 그리고 이 솔직히 나중에 돼서도 내 멘탈이 건강해야 더 좋게 일을 할 수 있고 더 뭔가 성과를 거둘 수 있잖아요, 솔직히.
음, 맞아, 맞아. 아, 근데 누가 나한테 됐는데 자기 삼십 분만 좋고 그 다음부터는 바로 다음 스텝을 생각하는 자신을 보면서 <laughs> 와, 이제 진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막막함? 음. 그냥 다른 힘듦이 계속 되는 것 같아요. 음, 다른 종류의 힘든 게 계속 오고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좀 잘 정리하느냐, 내 안에서.
음. 저 이거 오늘 들으면서 아, 마음 단디 먹어야겠다 생각했지만, 음.
단디 먹어야죠.
맞아.
근데 뭔가 일희일비 하지 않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아, 저희 모두. 그게 맞아요.
맞아. 그게 진짜 중요해.
그거는 모든 취준생들이 다 해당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대단한 사람, 대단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어, 사람들 왜 이렇게 다 열심히 사는 거야?
언시판에. 그쵸? <laughs> 언시판에 너무 대단한 사람들.
저한테는 님들도 그래요.
아유, 아니에요.
아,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에휴, 이 사람들. 아휴.
<laughs> 가고 싶어, 가고 싶어, 가고 싶어서 마무리 멘트를
뭐지, 이런 갑자기 꽁트.
처음에는 진짜 그냥 두루뭉실하게 막막했는데 여러분들 얘기 들으니까 구체적으로 막막해지긴 했거든요. 근데 뭔가 그래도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 일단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이 커졌어요.
음, 다행이군요.
뭔가,
다행이에요. 사실 저는 하반기에 준비한 것도 없으면서 하나 막 떨어지고 이럴 때 아, 나는 안 되나? 막 이랬어요.
어.
그러니까 그게 진짜 바보 같은
음,
음,
짓이었다는 걸 오늘 깨달았어요.
좋은 깨달음이군요.
점점 더 단단해질 거예요.
음, 맞아. 고마워요.
저희도 모두 고마워요. 가고 싶어서 <laughs> 자꾸 대화를 끊으시는.
아니라고요! 진짜.
아, 이제 그만해, 그만해, 그러면.
네.
그만하시죠.
고맙습니다.
와, 끝났어.
저걸, 저분을 찍어야 되는데.
네.
거기 서 계세요.
너무 추워.
슬슬 끝내지. <laughs> 스물이 고드름 될 것 같아요.
오, 아, 너무 춥다.
아, 손 어렵다.
맞아.
나는 호랑이 속으로 나는 호랑이 속으로 들어가.